네, 저한테 언급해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파검메이트 패널이고요. 또 인천네이션 관리자 하고 있는 포르테라고 합니다. 정말 의미는 없어요. 제가 원래 닉네임을 이것저것 많이 돌렸었는데 뭐 선수 이름으로 한 적도 있고, 제가 이제 방송을 하기 전에 하나의 고정된 닉네임을 이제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이제 FM을 켰죠. 풋볼 매니저를 하면 생성된 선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 중에서 하나 뽑으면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포르테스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근데 포르테스 나쁘지 않은데 근데 네 글자는 좀 길다. 그래서 스를 떼고 포르테만 남겨서 썼는데, 포르테란 게 갖다 붙일 수 있는 단어가 많아요. 자동차 포르테도 있고요. 음악 용어 포르테도 있고, 그래서 쓸 데가 많아서 좋게 생각합니다. 축구를 처음 보게 된 계기는 제가 어릴 땐 그리 스포츠에 관심이 많진 않았어요. 그냥 지나가다가 본 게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 그러다가 이제 2010 월드컵 때 처음으로 제대로 봤고, 국가대표는 그 뒤부터 가끔은 봤지만 애매했는데, 제가 확실히 빠진 거는 2012 런던 올림픽 때, 그때 저희가 동메달까지 땄으니까 그걸 본 순간부터는 축구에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누굴 제일 좋아했지? 저도 이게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 당시 여러 선수가 있었잖아요. 오히려 전 구자철 선수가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팬이 된 거는 이제 런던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 처음엔 유럽 축구를 먼저 봤어요. 그때 이제 박지성 선수가 퀸즈파크 레인저스 이적하고 <laughs> 기성용 선수도 스완지로 가고, 그러면서 이제 PL에 좀 관심도가 있을 때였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근데 당시 제가 인천에 살고 있었으니까 인천에도 팀이 하나 있던 것 같은데 거기 잘 하나? 라는 궁금증이 들어서 순위표를 봤어요. 근데 그때 16팀 중에 9등이었거든요. 하스의 왕이었죠. 그래서 이거 보고 이 팀 그래도 뭐 괜찮은가 보다 하다가 이제 다음 2013년부터 제가 제대로 이제 보게 됐어요. 근데 때마침 그때 저희가 상위 스플릿 가고 그때 뭐 기억에 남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뭐 그런 선수들을 보면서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2015년 FA컵 결승까지 갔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 사실 그 시즌 전체가 저한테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지금에 비하면은 팀이 많이 안 좋았던 시절이고 힘들었고 프리시즌에 그랬었지만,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때 이런저런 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던 시기였는데 인천을 보면서 약간 감정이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하나 올라가면서 성과를 내면서 아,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무언가 바꿀 수 있는 그 원동력이 있구나.
그래서 13, 14 때는 제가 그 정도까지 보지 않았는데 15년도에 그 순간들을 함께하면서 어느새 제가 지금 같은 인천 팬이 되었고, 저희가 비록 마침표를 찍지 못해서 준우승으로 끝났지만은 2015년의 이야기는 오래도록 남을 것 같습니다. 사실 15년도 이후에는 절망감을 정말 자주 느꼈던 것 같아요. 너무 이게 하나를 꼽기가 제일 힘들었지만 굳이 따지면 2020년도가 아닐까. 2020년도 전반기에는 정말로 이젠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이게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골도 못 넣으니까 그런 나락으로 가는 상황을 본 적이 없었으니까 되게 멘탈이 힘들었고, 사실 저희가 잔류를 이룬 다음에도 뭐 이런저런 소리로 자꾸 치이고 치이고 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내가 좋자고 축구를 보는 건데 커뮤니티에서 이런 논란이 생기고 별게 생기고 스트레스를 보면서까지 취미생활 해야 하나라는 그런 생각도 잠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20년도가 제일 최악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사실 가장 좋아하는 선수를 하나를 꼽기도 힘들고 그게 정해져 있진 않아요. 제가 마킹한 선수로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제일 좋아해서 마킹했다기보다는 그냥 저는 그 선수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응원적인 부분이 많았고요. 그래서 뭔가 하나를 꼽기는 힘든데 뭐 그래도 저는 저희 팀 거쳤던 선수 중에서 성실하고 노력했던 선수는 전부 좋은 기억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김대경 vs 이호석이요. 아니 근데 사실 팀에 대한 기여도 차이는 김대경 선수가 높은 게 맞는데, 아니 그냥 이호석 선수가 왠지 모르게 저는 마음에 항상 걸려요. 그냥 끌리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사실 단기 임팩트가 높은 선수를 이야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가면은 이제 15년도에 김원식과 김인성 이 두 선수 얘기하고 싶은데, 이제 김원식 선수는 그 선수가 이제 유럽 출신인 건 알고 있었지만은 K리그 와가지고 족적이 없다 보니까 솔직히 별 기대를 안 했어요. 그런데 그 시즌에 너무 잘해줬고 15년도 한정으로는 인천 유나이티드 그 자체라고 부를 만큼 전술에서 너무 중요한 선수였기 때문에 그래서 완전 이적했으면 좋았겠지만 뭐 결국 그게 안 됐었죠. 그런 기억이 남고요. 그리고 김인성 선수가 비록 한 시즌을 뛰었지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의 플레이어였고 그때 임팩트가 좀 컸어요. 뇌리에 많이 박혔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어떤 윙어가 나와도 김인성과 비교를 하게 되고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고 항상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죠. 정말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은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정빈 선수가 제일 먼저 떠오르네요. 이정빈 선수가 사실 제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19년도에 연탄봉사를 간 적이 있는데, 제가 진짜 낯을 많이 가린 성격이고 그때는 지금은 더 심해서 가서 그냥 쭈구리처럼 봉사만 했어요. 근데 이정빈 선수가 저한테 말을 먼저 걸어주시기도 해서 그래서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았는데, 그리고 또 올라올 때부터 기대가 많았으니까 좋은 순간들도 있었지만은 결국 그게 꾸준히 이어지지 않은 것 같아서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았습니다.
네.
시작은 15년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2015년도쯤에 뭐 팀에 관심 많다 보니까 이제 뉴스 기사들을 보는데 당시 이제 UTD 기자단 보면은 대건고 선수들 특집 기사도 많이 냈어요. 그리고 15년도에 저희 성적도 되게 좋았어요, 대건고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시 97년생 선수들, 3학년들 보면서 나중에 이 선수들이 오면 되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16년도에 경기를 제대로 본 게 처음이었는데 16년도에 그 어디 결승전이었어요. 부산 뉴스였나? 어쨌든 그 포항 스틸야드 거기에서 경기를 한 게 있는데 그 경기에서 김보섭 선수가 이제 중거리를 딱 때려 넣어서 득점을 했었죠. 그걸 보면서 대건고 경기에도 약간 매력을 느끼게 됐고, 그래서 매년마다 볼 수 있는 만큼 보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이유는 사실 그거예요. K리그의 기록지를 보면은 좀 미흡하다거나 애매한 게 좀 있어요. 제가 그거를 좀 바꿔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고, 그리고 아무도 안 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것저것을 손을 대고 처음에 이제 출전에 대한 부분부터 건드리다 보니까 어느새 이 지경까지 됐는데요. 비결이라면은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제가 검색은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검색하면 뭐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게 머릿속에 좀 있어요. 그리고 엑셀도 제가 함수를 많이 걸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이렇게 쓰면은 내 눈에 잘 들어오지 않나 해서 그렇게 만들고 이제 그걸 가공을 하고 또 분석도 하고 그런 게 제 일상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솔직히 그 처음에 주나맘이라는 사람이 이거 만들다고 했을 때 크게 관심은 안 가졌어요. 왜냐면은 인천네이션 전에 다른 인천 팬 커뮤니티도 한 2개 정도 있었는데 2개 다 잘 안 됐었고 그 중에 하나는 제가 좀 도와줬음에도 불구하고 활성화가 잘 안 됐었단 말이죠. 그래서 인천네이션을 처음 만든다는 얘기가 들렸을 때도 크게 신경도 안 썼고 제가 커뮤니티에도 그렇게 열의를 보이지 않던 시기라서 그러려니 했는데 제가 그 축구 계정이 인스타 계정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 닉네임을 그 당시에 당시 FM네이션 닉네임 맞춰놔가지고 몇몇 사람들이 계정을 알고 찾아왔어요. 그중 하나가 주나맘인데 그분이 DM을 보내시더라고요. 관리자 할 생각 있냐고. 아이고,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는데 뭔 일 하면 되냐 일단 들어보자 하니까 그냥 별거 없고 그냥 어그로 좀 처단해주고 하면 된다 해서 그렇게 들어가게 됐는데 사실 관리자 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받을 일도 많고 그렇지만 뿌듯한 순간도 있고 그래서 저는 제 결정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아, 주나맘이요? 아, 근데 저는 주나맘이 제법 멋있는 사람이라 생각해요. 좀 많이 특이하긴 한데 제법 괜찮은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도 방송은 항상 욕심이 있었어요. 뭐 사실 여기 합류하기 전에 이야기이긴 한데 어느 날 이제 PC방에서 뭐 하다가 팸레를 들어갔는데 뭐 쪽지가 와 있더라고요. 뭐 어떤 분이 이제 저한테 한번 팟캐스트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그런 쪽지가 온 적이 있었는데, 아, 좀 생각해보고 나중에 답장을 해줘야지 했다가 까먹고 답장을 안 한 일이 있어요. 한번. 예, 일부러 답장을 안 한 건 아닌데 까먹고 답장을 안 했었어요. 뭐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좀 아쉽기도 하고 내가 그래도 약간 녹음하고 컨텐츠를 만드는 걸 해보고 싶다 그런 욕심이 들었었는데 뭐 문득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보이더라고요. 뭐 그래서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내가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시작을 했고요. 뭐 시간이 좀 걸렸고 그 사이에 뭐 다양한 일들이 있었고 했지만은 전 후회하는 건 없습니다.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무엇보다도 인천 팬들만 모여있고 우리가 다른 사람이 눈치 안 보고 우리끼리 즐겁게 지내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원래 축구 본 사람 찾기도 어렵고 그중에 K리그 본 사람을 찾기 더더욱 어렵고 인천을 본 사람은 더더더욱 어렵단 말이죠. 제가 여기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제가 현실에서 본 K리그 팬이라고 해봤자 한 수원 팬 2명 정도? 그게 끝이었으니까. 그래서 되게 들어갔을 때 처음에 신기했고 낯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과 이렇게 약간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일단 무엇보다도 지금 저희가 다 즐겁게 지내고 있으니까 이런 분위기를 계속 이어나가고 싶고, 그리고 사실 머릿속으로 이런 걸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하는 것들은 있어요. 제일인 거는 그냥 우리를 갈아 넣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면서도 즐겁고 보는 사람도 즐거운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이게 그럴 수 있겠다 해서 준비한 건 있지만 저희가 현실적인 여건 때문에 미루고 미루고 하다 보니까 못하는 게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올해에는 일단 그런 것들을 좀 실제로 실천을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뭐 좀 더 빅 파검메이트가 됐으면 좋겠다.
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21년과 22년을 보면은 저희가 정말 정석적인 루트로 성장을 해왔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오르고 오르고 올라가는 그 단계. 근데 올해는 또 하나의 분수령이 되는 거죠. 왜냐면 수많은 베테랑 선수들이 이탈을 했고요. 신인들을 많이 뽑았고요. 팀이 물론 신진호 선수랑 권한진 선수가 들어와서 그렇게 젊어진 건 아닌데 그래도 제법 젊어졌단 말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양날의 칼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우리가 얼마나 잘 풀어나갈 수 있느냐. 그래서 올해에도 성공을 하면은 저희가 위에서 제법 자리 잡을 원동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조금 힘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성적으로는 일단 리그에 대해서는 작년에 4위였으니까 4위 이상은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땐 스쿼드가 오히려 플러스가 되어 있는 상태고 더 올라가야 되는 팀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사실 리그보다도 전 FA컵이 할 말이 많아요. 우리가 과연 FA컵 시작하자마자 몇 년 연속으로 광탈을 할 정도의 전력인가 하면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프로가 아닌 팀한테 진 적도 있고, 뭐 우승은 운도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적어도 우리가 FA컵을 막 제가 FA컵 없는 대회, 폐지된 대회 이렇게 말하고 다니거든요. 그런 소리는 안 할 정도의 점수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네.
아챔에서는 그냥 형편없이 안 떨어지고 아시아의 인천이라는 팀이 그래도 이런 저력이 있다, 그걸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많은 순간들을 투영을 하는 팀인 것 같아요. 여기에 물론 너무 과몰입을 하는 것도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도 또 인천이란 팀을 보면서 얻은 원동력들이 제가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나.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응원을 할 것 같고요. 인천이 팬으로 더 좋은 순간들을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